저 또 kick drum 베이스 쳐드릴게요.
Drums. Kick, drum, bass. Kick, kick, drum, bass.
사실 그 춤을 몰라.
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
뭐 내가 뭐 진짜로 아무렇지 않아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 아니니까. 이런 게 있으면은 아마 싫을 거야.
근데 앞에 저거 왜 이렇게 모양이 불편하지?
어떤 거? 아, 튀김이요? 응?
띵타이쿤 열고 봤죠. 돈의 연동 10,000원 이상부터 상이 있습니다.
아니, 미친.
치즈 자동 연결됨.
야, 미친. 야! 아니, 미친놈들아. 나 웬만해서 투수들한테 욕 안 하는데. 야! 아니, 이거 어떻게 놔야 돼?
접시에 튀김이 자리 차지했네.
결국 차지한 거냐?
튀김 한 바퀴 돌려서 제자리인 거 개웃기네. 아니 모양이 그렇잖아.
미친 거 아니야?
이건 좀 논란 있을 듯.
아니, 진지한 얘기하는데 이게 눈에 보여?
이제 정 먹기 싫어진 봄추면 기역 지읒 어.
안 먹어! 아니, 근데 심지어 여러분, 이거 하나는 이미 한 입 문 상태야. 근데도 그게 그렇게 보였단 말이야?
일상생활 가능하냐고 리을이응 키읔 키읔 키읔.
근데 웃겨서 솔직히.
와 진짜 처음으로.
하리님 감사합니다.
뭐야?
<laughs>
너를 위해서.
근데 노래를 왜 자꾸.
아!
뭐야 너 김진효 안 있잖아. 지라드 혐오하던 진짜 김진효 돌려줘.
웃겨 정말와는 왜 네가 내는 건데
힙합님 지금 배신감 느끼고 간장 샤워하고 났다.
표정씨.
이제 그때가 아니라고 해도 눈물을 막해 줬대도.
아, 저래서 이렇게 <laughs> 시작된 거였어.
B C D E F G H I J K
예쁘지.
L M N O P O P Q R.
봐봐. 방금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? A B C D E F G H I J K L M N O P O P Q R 이랬지. O P를 한 번 더 한 거야.
A B C D E F G H I J K L M N O P Q R S T U V W X Y Z. 맞지 않아요? 응. 왜요? 이거 아니에요? 그럼 어떻게 부르는데요? L M N O P가 붙어?
여러분 봉추 세대는 맞을 겁니다.
A B C D E F G H I J K L M N.
저희 세대는 아니네요.
뭐야? O P를 두 번 한다는 거야? 왜 O P를 두 번 해? 아, L M N O P. 아, 이렇게 한다고?
저는 영지가 한 것처럼 배웠어요.
L M N O P 이렇게? 걔 별론데? <laughs> 그리고 여러분, 내가 먼저 태어났기 때문에 내게 더 원조야. <laughs> 반박 안 받음.
위로 결국에 뭐 충격파라든지 신짜오 들어가고.
마지막 3세트. 아, 나 진짜 뭔가 열받아. DRX와 DK 때도 해결됐다고 믿었다가 또 걸린 거라 굉장히 불안하네요. 디도스 공격 계속 이대로 가면 라이더? 에? 아, 가면 나. 그리고 진짜 찐 오타쿠들은 그 뭐 이상하다는 건 아니야.
날 채팅창에서 보는 트수들인데요.
여러분들은 내가 애니 좋아하는 거 알잖아. 근데 내가 경험해본 오타쿠들에 대해 얘기할게.
진짜로.
내가 겉으로 보기에는 되게 오타쿠처럼 안 생겼나 봐. 나를 의심해 일단. 아, 저 애니 좋아해요 이러면은 과연 네가 진짜 애니를 좋아할까?
고소인은 안 받고 오 경계선에 있는 애니가 뭘.
오타쿠 면접 진짜 있어. 오타쿠가 외모가 아니라고? 아니야. 레바님 진짜 잘생기시고 진짜 멋있거든? 근데 있어. 그 뭔가 있어. 그 오라가 있어. 옥자님도 이쁘거든? 내 기준에서 옥자님 진짜 이뻐. 근데 옥자님만의 오타쿠스러운 오라가 있어. 소니소님도 내가 봤을 때 이쁘거든? 근데 그 오타쿠의 오라가 있어.
이건 컨셉이다, 돈 벌려 오타쿠인 척 하는 거다 하는 댓글이 아직도 있다는 게 놀라움.
아니야, 아니야. 진짜 아니야.
그게 연기로 가능한 거냐고.
소니소님은 진짜인데 애니 오타쿠가 이제 아닐 뿐이야. 옛날 케이온, 하루히, 강철 막 이 시즌에서는 오타쿠셨어. 애니 오타쿠. 오타쿠가 나쁜 거 아니잖아. 오타쿠가 뭐가 나빠! 막 약간 소니소님 뭐 모르겠지만 자가네 샤나 이런 거 좋아하셨을 것 같은데, 자가네 샤나라고, 자가네 샤나 아시는 분들은 좀 오타쿠신 거야. 그게 뭐야? 이러면은 삐빅 일반인입니다. 키노의 여행 막 이런 것까지 아시는 거면은 당신은 오타쿠입니다. 홍대에 가서 거기서 라노베를 산 당신, 아 이제 거기 없어졌지. 오타쿠예요. 오타쿠. 월요일마다 교장 선생님 말씀 듣고 운동장에 애들 세워놓고, 근데 그때는 또 그것만의 감성도 있기도 했어. 예를 들어서 거기 전교생이 다 모이는 거예요. 그때는 이제 약간 잘생기거나 이쁜 언니들 있거나 이러면은 TV 드라마에 나오는 어머 그 언니 아니야? 그런 거 진짜 있긴 있었어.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좋아하는 남자애랑 가까이에서 봤으면 하는 마음에 막 운동회 할 때도 은근슬쩍 걔 옆에 좀 가까이 있었으면 좋겠고 막 약간 왜 님 청춘이랑 다르냐고, 아, 이런 거 없었어요? 아, 남중남고라. 운동회 같은 거 하면은 나한테 와가지고 장난치면서 막 야 이건 뭐냐 이러면은 아 뭐 어쩌라고 막 이러면서 속으로는 좋아. <laughs> 아 어쩌라고 하지 마 이러면서 속으로는 <laughs> 에헤 좋다. 점심시간에 뭐 줄 서 있을 때 내 앞에라도 걔가 서 있거나 이러면은 왠지 모르게 너무 기분 좋고 막 이랬죠. 저는 남녀공학이었었어가지고 풋풋하게 등냄새를 왜 맡아? 그런 건 전혀 없었어요. 나의 청춘을 이상한 더러운 걸로 음해하지 마. 그리고 막 그런 거 있잖아. 좋아하는 남자애한테는 시험 기간에 빨리 와가지고 학교에서 같이 공부할 사람. <laughs> 그러면 걔가 어 나 막 이러면서 이러길 바라는, 어떻게라도 좀 같이 있고 싶으니까 이번 시험 기간에 후 같이 도서관 다닐래? 이러면 아니.